마린이가 좀비 아포칼립스 세간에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좀비들이 저에게 몰려들었지만 총으로 극복한 저는 뜻밖의 이득을 보게 됩니다.
오, 다이아다, 다이아, 다이아다. 오호!
난파선도 발견하고 별건 얻진 못했어요. 또 다른 상자에서는 광물을 조금 얻었습니다.
일단 저쪽 한번 가보자. 일단 새로운 곳인 것 같은데.
녹이 슬어버린 철탑과 이미 폐허가 되어버린 도시.
건물이다, 건물.
하지만
마을이다, 마을이다. 오, 새로운 풍경이다.
살아 숨쉬는 주민마을. 일단 식량을 위해 건초 더미를 털어주고 미래를 위한 책장도 털어줍니다.
오케이, 이거.
가죽도 얻어줘서 인챈트를 위한 재료들을 모아줬어요. 집에 다시 돌아온 저는 일단 좀비들을 정리해준 후에 아이템을 먹으려던 순간 좀비한테 처음으로 물리고 맙니다.
아.
남은 시간은 4분 40초 정도. 아까 난파선에서 얻었던 특이한 음식을 먹어보는데 문제가 생깁니다. 이 음식은 좋은 효과만 줄 뿐이지 감염을 치료해주진 않았어요. 일단 집 주변을 정리하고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한 코코넛 crab에게 총을 쏜 후에 재빠르게 코코넛을 먹어줬어요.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맞아, 맞아, 맞아. 와, 코코넛, 이거, 와. 코코넛을 먹으면 감염이 사라진다고요? 따단.
왜인지 모를 코코넛 효능 덕분에 간신히 살았습니다.